임마누엘 24 기도의 축복입니다. 오늘은 미자립교회 성신 예배죠. 더욱 우리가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이 말씀 속에 예배 속에 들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신앙 고백 해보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이 고백을 하는 주의 백성에게 하나님은 세상에서 둘 수 없는 놀라운 큰 은혜와 응답과 권세로 함께 하셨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내가 손해가 되고 내가 뭔가 피해가 되고 내가 뭔가 당장 변화가 안 일어나도 하나님이 원하시면 가는 거예요. 그게 믿음의 사람 아닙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찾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시대 마지막 시대에 뭘 원하시냐 이 말이에요. 성경을 보고 저는 참 이게 항상 보았던 거지만 하나님이 시간표겠죠. 깜짝 놀라요. 하나님께서 이 종말 시대에 뭘 가장 원하냐. 목회자 살려라 이 말이에요. 교회 살려라. 바울이 제일 먼저 한 게요, 목회자 양성했어요. 그들로 파송했어요. 그들을 파송해서 교회 세웠어요. 그러니까 전국에 지금 교회들 복음 가지고 있는 교회들 목사님들이 묵묵히 기도하면서 엎드려 있는데 전혀 생각 없이 사람들이 관심이 없어요. 하나님 뭘 원하냐 이 말이에요. 아니, 교회가 살아야 지역이 살고 교회가 일어나야 나라가 살고 시대가 사는 거 아닙니까? 이 영적인 문화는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교회 역할을 못하면요, 흑암에 다 눌려 죽어요. 그래서 우리는 미자립교회 헌신 예배 드릴 때 이때만이라도 정말로 집중으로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우리 예수사랑교회를 통하여 모든 교회, 모든 목회자 살리는 응답을 주옵소서. 그걸 제가 70 목회자, 70교회, 70나라 언약으로 잡았다니까요. 이거 하는 교회다, 우리 교회는. 그러니까 앞으로 하나님이 재물과 많은 어떤 배경을 크게 또 여셔도 나는 이거 중심으로 간다 이 말이에요. 딱 언약이 잡았어요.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로 완전 답을 내리면 문제가 와도 문제가 아니에요. 그 문제는 곧 하나님이 더 큰 것으로 바꿔서 응답하실 거니까. 문제가 오면 오히려 문제 속에 치이는 게 아니라 문제를 누려요. 재앙이 무너집니다. 지옥 배경이, 운명이 싹 바뀌어요. 그리스도로 답을 내리면. 여러분, 오늘부터 이 축복을 24 누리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임마누엘 기도 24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를 끝나면서 다 맺는 결론이에요. 임마누엘 기도 24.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은 성령의 사람입니다. 오늘부터 행복한 임마누엘 24 기도의 축복 속으로 항상 들어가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모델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